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식재산의 날 제3세션의 토론자로 나온 경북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수 차상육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과거하고 달리 현재는 또 미래도 함께 포함해서 우리 일반 국민들이 지식재산에 대한 접근이 굉장히 용이해졌습니다. 말 그대로 모든 국민이 지식재산의 창작자이자 이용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서도 지식재산이라는 것은 우리 생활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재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용적으로 접근하면 지금 현재의 각국의 무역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무역전쟁의 첨병 역할을 하는 것도 지식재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식재산의 패러다임이 상당히 다양해서 이렇게 탁 꼬집어서 말씀하기 참 곤란한데, 어쨌든 우리나라로 눈을 돌려보면 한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도 인간의 사상과 창작을, 사상과 감정을 가장 창작적으로 표현한 것이 결정체가 바로 우리 역사상 한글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우리나라에서 눈을 돌려서 그렇지 다양한 지식재산의 어떤 종류나 패러다임을 생각하면 어느 하나가 꼭 꼬집어서 최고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굳이 꼭 소개라기보다도 <laughs> 저는 로스쿨에 근무하는 교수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이제 변호사나 법조 지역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저서라고 표현하자면 특허 침해 소송 실무라고 해서 특허법을 소송법적 측면에서 정리한 책이 있습니다. 기타 공저는 상당히 5 내지 6건 정도 되고요. 저작권법은 공역서가 있습니다. 나머지 한국연구재단 등재지에 지식재산과 관련된 논문이 한 30여 편 이상 이미 제가 논문으로서 출간한 적이 있습니다. 일단 현재 지식재산이라는 게 우리나라만 이렇게 있는 제도가 아니고 굉장히 국제적으로 아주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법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권리자하고 이 이용자 내지 활용자 사이에 이 법익 균형 내지 이익 균형이 상당히 잘 작동을 해야 되는 법제도 운영의 어떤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뭐 자칫 잘못하면 권리자 중심적으로 우리 지식재산이 활용된다면 실질상 이용자가 가지고 있는 애로사항이라든지 좀 더 크게 넓게 보면 과학기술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목적이나 문화유산으로 또는 문화발전에 이바지하는 어떤 저작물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목적 내지 역할, 기능 이런 걸 생각해 보면 한쪽에 너무 치우치는 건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권리자와 이익자, 이용자 간의 법의 균형을 잘 실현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싶고요. 지금은 말 그대로 AI, 인공지능과 데이터 시대입니다. 그래서 다가올 또는 지금 다가서고 있는 이 시대에 좀 부응한 그런 어떤 지식재산과 관련된 법제도를 구축하는 것이 상당히 필요하다. 이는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뭐 같이 손잡고 나가야 될 어떤 법제도이기도 합니다만, 우리나라도 차근차근 준비해서 인공지능과 데이터 시대에 부합하는 지식재산 제도가 우리 법제에 잘 녹아들도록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글쎄요. <laughs> 뭐 이런 질문을 주셔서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아마도 이 지식재산이라는 게 우리 인류 역사에서 있어서의 어떤 진화 내지 진보, 발전을 상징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식재산이 만약에 어떤 쪽으로든 간에 보호되지 못한다면 공유주의의 비극이랄까, 그와 같은 어떤 불행한 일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지식재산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나 법제도나 이런 점에 있어서 국민들 내지 세계 인류의 어떤 국민의 어떤 함의 내지 합의가 있어서, 컨센서스가 있어서 이러한 법제도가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앞으로도 향후에도 지속적인 인류 발전과 어떤 진보에 있어서 이 지식재산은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